제가 이렇게 지금 그 신재민 의원 관련 KT&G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공익을, 공익보호를 위해 내부 고발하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보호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기재부의 자료를 국민에게 알렸다는 이유로 고발당한 바가 있습니다. 국회에는 면책특권이라도 있어서 일정하게 보호받을 수가 있지만 신재민 전 사무관 같은 사람들은 누군가가 지켜줘야 합니다. 부당한 공권력에 의해서 고발됐다는 동병상련으로 오늘 여러분께 이 내용들을 말씀드립니다. 제이, 제삼의 신재민이 나와서 현 정부의 비정상적인 국정운영에 대해서 지적하고 올바로 바로잡혀지기를 기대합니다. 최근 신재민 전 사무관이 폭로한 KT&G 관련 동향 보고와 관련해 이 문건을 실제 당시 기재부 국고국의 출자관리과장이 작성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삼일 KT&G 동향보고서를 공개하고 이에 대한 진상규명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문제는 당시 기재부에서 작성한 문건이 단순한 동향보고를 넘어서 민간회사 사장 교체를 위한 구체적인 정부의 대응 방안까지 적시돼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렇듯 기재부가 민간회사의 사장 교체를 위해 불법적으로 개입한 데 대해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국익을 위한 내부 고발자를 보호하고 겁박하고 사건을 은폐하고 있습니다. 내부 고발자에 대한 압박과 증거인멸이 진행되기 전에 국정조사가 시급합니다. 고맙습니다.